할렐루야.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. 아멘. 오늘 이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하나님 그 아버지의 마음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 있는 그 탕자의 비유 속에 어떻게 스며들어 있는지 우리가 그동안 잘 알지 못했던 그 고대 중동 사회, 고대 유대 사회의 그 숨겨져 있던 그 케자자라는 그런 의식을 통해서 우리가 진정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, 그 누구든지 회개하고 돌이키가, 돌이키기만 하면은 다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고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받아들이는 이 진정한 이 탕자의 비유 속에 잃어버린 그 아들이 돌아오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, 그 복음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둘째 아들이 아버지와 집을 떠나서 재물을 다 탕진하고 이제 버려진 신세가 되었습니다. 마침 그때 그 온 지역, 지경에 흉년이 들었다 그러죠. 그래서 먹을 것이 없고 돈은 떨어지고 그동안 허랑방탕하게 보냈던 세월이 이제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. 후회도 이제 늦었죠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마지막은 돼지를 치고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는, 뭐 그것조차도 쉽게 주는 사람이 없었다 그래요. 제가 그 오래전에 이스라엘 가서 이렇게 가이드의 소개를 통해서 쥐엄 열매 나무를 한번 이렇게 직접 따먹은 적이 있는데, 우리 콩과 식물 같아요. 그런데 달콤하고 쫄깃쫄깃하면서 먹을만해요. 그래서 옛날에 뭐 돼지도 먹지만은 가난한 사람들 먹을 것이 없는 그 가난한 사람들도 이 쥐엄 열매를 따먹었다 그래요. 실제로 먹어봤더니 그 가운데 손가락 중지만 한데 그보다 조금 더 커요. 한 십 센티미터 내외 되는데 굉장히 맛있어요. 그, 어, 좀 달, 달콤하면서 쫄깃쫄깃하고 먹을만 하더라고요. 그러나 그 일반 서민들은 먹지 않고 가난하고 이렇게 노예들 배고플 때 정말 집 없는 이런 사람들이나 그것을 먹었죠. 왜냐하면 짐승들이 돼지가 먹는, 실제로 돼지 열매니까 돼지가 먹는 그 음식이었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었죠. 이럴 때 비로소 떠나온 아버지 집을 이제 그리워하게 되죠. 그래서 다시 좀 창피하고 좀 면목이 없는 그런 입장이지만 그래도 어떻게 해요? 살아야 되니까, 살아남아야 되니까. 그래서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기를 귀향을 결심하며 뭐 아버지지만 아버지를 만나게 되면 자신을 다시 품꾼의 하나로, 이제는 아들이 아니라 품꾼의 하나로 그렇게 받아들여 들여달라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하려고 마음을 먹고 이제 고향으로 참 부끄러운 모습으로 다 거지가 돼서 그렇게 돌아오게 되지요. 그런데 이제 문제는 고대 유대 사회라든가 고대 중동의 마을 전통이 있는데 풍습이죠. 관습이. 이것이 이제 그동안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그 내용인데, 이 케자자라는, 히브리어로 케자자입니다. 이 케자자라는 그런 의식이 있었다 그래요. 이 케자자 뜻이 이제 단절이죠. 이 공동체와의 단절. 그래서 한번 그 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 있는 이, 이 둘자들처럼 그 아버지의 뜻을 거스리고 자신의 욕심 때문에, 자신의 그 허랑방탕한 그런 그 방탕한 기질 때문에 결국 아버지 집을 뛰쳐나가고, 또 마을 사람들의 그 어르신들의 그런 참 이 가르침도 거역하고, 어, 권면도 거역하고 그렇게 마을을 떠난 이런 자들은 이 말하자면 다시는 그 마을 공동체에서, 그 유대사회에서 받아들이지 않는다는, 받아들일 수 없다는 그런 의식이 있는데, 혹시 이제 그 집을 나갔던 그 탕자가 돌아왔을 때 그 탕자가 마을 입구에, 마을에 들어오기 전에 미리 그 소식을 들은 누군가 그 소식을 그 마을 사람들, 마을 그 원로들에게 전했을 때 마을 사람들이 얼른 그 아들이 돌아오기 전에, 마을에 들어오기 전에 동구밖 마을 그 입구 초입에 가서, 초입으로 가서 그 큰 항아리를 깨뜨리면서 선언을 하는 거죠. 큰 항아리를 깨뜨리면 그 아들은 다시 그 공동체, 비록 자기 아버지 집이 있을지, 있었다 할지라도 들을 수 없는 그런 마을 공동체의 어떤 엄격한 그런 규율이 있었던 것이죠. 성경으로 얘기하면 율법이죠. 율법. 구약의 그 엄격한 율법이죠. 그 율법의 잣대로 이 아들은 다시 이 마을 공동체 유대사회에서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단절. 그래서 동사로 하면은 끊다, 자르다, 완전히 잘라버리고 완전히 배제되는 거죠. 그 공동체에서 완전히 버림받은 존재. 율법이 하면 완전히 심판받고 저주받고 에, 지옥 멸망 에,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말 그대로 죽은 아들이죠. 죽은 자죠. 그래서 오늘 누가복음 십오 장에도 보면 이런 말씀 있죠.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제 아들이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그렇지만 이 케자자를 무시하고 아버지를 받아들이게 되는데, 그때 하시는 그 아버지의 말이, 그때 그 아버지 말이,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을 보니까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고 발에 신을 신기고, 예, 가락지도 이게 신분이죠. 예, 그 신, 고대 노예 사회는 노예들은 신발을 신을 수 없었어요. 그냥 맨발에 다시 신을 신기어 두었다는 것은 그 아들의 지위, 아들의 신분을 다시 회복한 거죠. 우리 하나님께 버림받은 존재로 죄로 말미암아 사망할 수밖에 없고 뭐 모든 저주와 지옥 갈 수밖에 없었던 그런 죄인들이 말하자면 이 노예 신분, 죄의 종이죠. 그 신발이 벗겨진 상태인데 다시 신발을 신었다는 것은 그 다시 그 지위가 그 아들이 다시 회복되는 것이죠. 이런 것이 이제 누가복음 십오 장의 비유에 사실 다 들어있는 거죠. 그리고 이십사 절에 이 그 아버지의 그 말처럼 이 내 아들은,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저희가 즐거워하며 즐거워하더라. 잔치를 하게 된 거죠. 소를 잡고 송아지를 잡고. 에, 그러나 이제 그 이 캐자자가 마을 사람들, 마을 원로들에 의해서 이 캐자자 곧 이 큰 항아리 앞에 보이는 그 부서진 그 항아리 파편처럼 이렇게 깨뜨리게 되면 그 아들은 다시 이 공동체 안에 예, 영적으로 얘기하면 이 구원 안으로 들을 수 없게 되고 영원히 예, 버림받은 존재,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그 어, 신분이죠. 예, 그런 존재가 되는 거죠. 이 캐자자의 의식은 바로 사실은 이 복음이 들어있는 것입니다. 아버지 마음이 들어있는 것이죠. 예, 그러니까 그 캐자자를, 캐자자라는 그 율법을 예, 깨뜨리고 그 오히려 율법을 초월해서 그 율법을 완성하신 분, 그 예수 그리스도. 그래서 나는 율법을 다 이루시고 율법을 완성, 율법의 완성은 주님이시잖아요. 복음이죠. 주님이 그것을 이루시죠. 율법을 다 이루시죠. 그래서 율법의 완성이 되시는 분이시죠. 그러니까 이 탕자의 비유 속에 숨겨진 이 캐자자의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신 그 복음, 십자가의 그 용서, 그리고 그 사랑이 여기 들어있는 거죠. 근데 그 사랑을 여기 나타나는 이 탕자의 아, 아버지 되는 이 아버지가 이 캐자자 의식을 무시하는, 그래서 아버지는 급한 마음에 이 마을 사람들이 이 캐자자를 곧 이 항아리를, 큰 항아리를 동구 밖에서 아들이 오기 전에 미리 깨뜨리기 전에 이 항아리가 깨뜨려지기, 깨뜨려지기 전에 곧 이 캐자자를 행하기 전에 먼저 급해서, 급하게, 그래서 버선발로 신발도 신지 않고, 아, 신발을 벗었다는 것은 노예처럼 창피한 일이고, 이 귀족의 그 마을 유지인데 그래도 이, 이 탕자 아버지는 그 체면을 다 이렇게 구겨가면서 급하게, 왜? 이 아들 살려야 되기 때문에. 이 아들은, 이 아들은 곧 잃어버렸던 아들이고 죽었던 아들이기 때문에. 예, 누가복음 아까 제가 읽어드렸죠. 그래서 급하게 이 긴 이 겉옷을 이렇게 그 걷어 올린 채로 그렇게 동구밖 간 거지, 동구밖까지 예, 이 아들, 잃어버린 아들 맞이로 마을 사람들보다, 마을 원로들보다, 예, 그리고 그 캐자자 곧 이 항아리를 깨뜨리고, 어, 그러면서 이 아들은 이 마을 공동체에 다시는 받아들일 수 없어. 그리고 그런 캐자자가 행하기 전에 미리 이렇게 뛰어나갔던 것입니다. 이 본문의 배경이 사실은 그런 것이, 예, 숨어 있었던 것이죠. 그러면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, 어, 아버지는 아들 그래도 다 용서하고 다 끌어안고 누가 뭐래도 동네 사람들이 마을 원로들이 뭐라고 하든 캐자자 의식이, 예, 캐자자는 곧, 예, 구약의 율법이죠. 율법은 죽이는 거 아닙니까? 정죄 심판이지 않습니까? 예, 예수 그리스도 오기 전에는, 예, 복음 이전에 율법이잖아요. 죄를 드러내는 것이니까. 예, 그래서 지난 일을 다 용서하고 다시 받아주게 되는 거죠. 이것이 예, 이 아버지의 마음이고, 사실은 이 아버지의 속에 들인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고, 하늘 아버지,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여기다 깃들어 들어있는 거죠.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탕자 비유는 사실은 탕자 속에 탕자를 통해서 그 탕자가 아버지 품에 돌아오는 이 과정을 통해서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여기 들어있는 거죠. 제가 그래서 탕자 복음이라 뭐 그렇게 이름을 붙여봤는데 그런 맥락이죠. 그리고 그러면서 이 아들에게 신발을 신고, 노예, 이젠 너가 노예가 아니야. 다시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야. 다 용서했어. 내가 용서했어. 내가 용서했는데, 내가 너를 다시 받아 주었는데 그 누가 뭐라 그래. 캐자자가 뭐 천하 없는 캐자자가 되었던, 어, 되어 있, 어, 캐자자라는 의식이 있어도, 예, 내가 그 캐자자 의식 이전에 그 항아리가 깨뜨려지게 내가 너를 먼저 용서했는데, 내가 너를 더 먼저 품었는데, 예, 그것도 부족해서 손가락에 가락지를 끼우고 신발을 입히고, 어, 다시 신게 하고, 그리고 겉옷까지, 예, 이제는 더 이상 노예의 신분, 종이 아니고 품꾼이 아니고 아들로서, 예, 아들로서, 예, 그 아들이 입는 옷, 예, 그런 겉옷을, 좋은 옷을, 그렇게 아들의 신분을 표시하는 그런 옷을 입고, 뭐 과거에 그 요셉이 채색 옷을 입었던 것처럼 좋은 옷, 아들이 입을 옷, 예, 회복된 신분, 회복된 지위에 합당한 그 예복을 입히고, 예. 원래의 지위가, 원래 아들이, 아들의 신분, 지위가 회복된 사건이죠. 무엇을 통해서? 이 아버지의 사랑을 통해서. 캐자자라는 그 율법을 깨뜨리면서, 에, 율법을 뛰어넘어서 율법 위에 계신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통해서, 그 십자가의 용서를 통해서, 십자가는 공의와 정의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사건 아닙니까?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 이 아들이 받아야 될 저주를 대신, 이 아들이 치러야 될 그 죄값을 대신 지시고, 곧 죽었던 아들이었는데, 잃어버렸던 아들인데, 그 잃은 양의 비유가 어쩌면 이, 이 탕자의 비유랑 이렇게 오버랩 되지 않습니까? 사실 그 구약에 그 보면 예레미야를 읽다 보면 예레미야 십구 장에 보면 그 과거 예레미야 그 선지자의 예언을 통해서 특별히 남유다에 대한 예언을 보면 남유다가 그렇게 범죄했잖아요. 온갖 우상 숭배와 푸른 나무, 나무 아래서 그 산속 높은 그 민둥산 그 곳곳마다 그 우상 숭배했잖아요. 온갖 음란을 행했잖아요. 행했잖아요. 그래서 결국은 에, 남유다에 대한 그 처절한 심판, 그 토기장이 손에 있던 그 옹기, 옹기를, 그 큰 옹기를 깨뜨린, 깨뜨린 것처럼, 깨뜨려 그랬어요. 그 행위, 행위, 행위 예언이죠. 깨뜨렸을 때 이 유다가, 남유다가 이 완전히 박살난 깨뜨려졌던 그 옹기장이, 옹, 옹기처럼, 그 토기장이, 옹기장의 손에 있었던 그 토기처럼 남유다가 이렇게 파멸될 것이다. 결국 바벨론 칠십 년의 그 포로를, 포로기를 미리 예언한 거죠. 예레미야를 통해서. 이런 내용이 이제 예레미야 십구 장에 이 캐자자하고 어떤 맥락으로 보면 비슷한 거죠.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, 그러나 이제 그 캐자자가 옹기조, 어, 그 옹기가, 옹기장의 손에 들었던 그 옹기가 예레미야 십구 장에 의하면 그 깨뜨리기 전에, 하나님께서 깨뜨리기 전에, 예, 먼저 심판 이전, 저주 이전에 그리스도의 사랑, 그리스도의 용서가 이, 이, 이 탕자의 아버지의 그런 맨발로 그 아들을 품고서 뛰쳐나간 그 모습 속에서, 그 행위 속에서 다 드러나게 되는 거죠. 이것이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진정한 아버지의 의도, 곧 용서와 사랑으로 마을 공동체와도 구원과도, 마을 공동체는 곧 구원이죠. 그 구원과 단절되고 그 캐자자의 의식을 행해보는 이제 행하게 되면 다시 그 공동체 안에, 구원 안에 들어올 수 없는 그런 관계를 이 아버지가 먼저 뛰쳐나가서 그 항아리가 깨뜨려지기 전에, 항아리가, 항아리가 깨뜨려져서는 안 되기 때문에, 그래서 항아리를 깨뜨릴 수 없어서 먼저 품고 먼저 용서, 먼저 받아들이고, 그리고 옛 원래 아들의 그 지위 신분을 회복, 다 회복시키는, 그것도 부족해서 송아지 살찐 송아지를 잡고 잔치까지 벌이는, 그리고 마을 사람, 마을 사람들에게 이 아들은 내가 용서했으니 더 이상 캐자자를 행할 필요가 없다. 그렇게 선포한 것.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고 십자가의 사랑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?
오늘 이렇게 좀 생소하고 낯선 내용인데 사실 이런 내용이 그 주석에 잘 없어요. 그리고 이런 부분 우리가 누가복음 이 십오 장의 탕자의 비유는 뭐 어릴 때부터 어, 여러분들이 뭐 수십 번 수백 번 들었지 않습니까? 이 설교. 그런데 예, 그 목사님들이나 예, 뭐 이렇게 또 주석가들도 이 태자자에 대한 이 의식은 그 잘 몰라요. 그 아는 분들이 잘 없고 유튜브에도 찾아봐도 거의 없어요. 한두 개 이렇게 이렇게 그 알고 있는 목사님들이 에스엔에스에 올려놓은 것 제가 보았는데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우리가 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이 탕자의 비유를 해석할 때는 우리가 또 그 적용할 때는 반드시 이 쾌자자라는 것이 그 저변의 그 메시지 속에 고대 그 중동의 풍습이고 관습이고 고대 또한 유대 사회에 행해졌던 그런 전승에 내려오던 그런 이 관습이 있었다. 그래서 이 아들의 아버지가 그렇게 맨발로 급하게 겉옷을 걷어올리면서 무릎까지 그렇게 뛰어나갈 수밖에 없었다. 왜? 쾌자자보다 먼저 이 아들 쾌자자가 행해지기 전에 그 쾌자자는, 쾌자자는 단절이잖아요. 끊어버리는 거잖아요. 완전히 심판받는 거죠. 완전히 예, 지옥 가는 거죠. 그 지옥에서 이 아들을 건지기 위해서 살리기 위해서. 이것이 바로 오늘 이 쾌자자 속에 들어있는 오늘 또 이런 쾌자자의 은혜가 바로 이, 이, 그 잃은 양 한 마리를 위해 찾아 나서시는 그 잃은 양을 찾아 나서시는 우리 주님의 사랑이고 우리 주님의 용서고 이것이 용서복음이다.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해보는 것입니다. 즉 쾌자자 곧 이 끊다 끊어버리다 예, 단절이죠. 명사는 이 단절 이전에 예, 단절되면 죽는 거잖아요. 지옥이잖아요. 죽은 아들이 되는 거죠. 이런 이런 양이 되는 거죠. 그 전에 먼저 이런 양이 되기 전에 먼저 죽은 자가 되기 전에 먼저 심판 이전에 예, 누구든지 회개하고 어, 믿고 돌이키기만 하면 하면 돌아오기만 하면 오늘 집 나갔다가 비록 다 하랑방탕 모든 것을 다 탕진하였을지라도 그때서라도 예, 늦게서라도 예, 깨닫고 예, 후회가 아니라 회개하고 돌이키기만 하면 다시 받아주신 그 받아주시는 다시 품어주시는 그것도 부족해서 잔치를 베풀고 신은 발에 신발을 신기우고 가락지를 끼우고 겉옷을 입히는 다시 옛 아들의 원래 그 지위를 그 신분을 새롭게 다 회복하시는 이 그 쾌자자 의식, 그 이전에 그 쾌자자를 뛰어넘는 뛰어넘었던 그 아버지의 그 용서가 곧 그리스도의 용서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용서고 이것이 십자가의 구원이고 오늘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이 탕자의 비유 속에 숨어 있었던 이 케자자 의식을 통해서 진정한 그 이 잃어버렸던 아버지의 어떤 그 행동에서, 그 행위에서 나왔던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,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 있는 이 탕자의 비유 속에 들어있다. 곧 이 케자자 의식을 통해서 곳곳에 깊이 스며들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새롭게 이제 깨닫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기를, 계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 오늘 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이 그동안 숨겨져 있었던, 우리가 잘 듣지 못했던, 잘 알지 못했던 이 케자자의 그 풍습을 통해서 진정한 아버지 사랑, 예수 그리스도의 그 용서 복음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좀, 어, 설명이 좀 이렇게 조금 뭐 부족한 것 같지만, 어, 여러분들 잘 새겨드리면, 아, 그렇구나. 그래서 이것이, 에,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, 에, 복음이고 용서 복음이고 아버지의 사랑이구나. 에, 그렇게 깨닫는 시간이 됐을 줄 믿습니다. 할렐루야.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또 주와 복음을 해서 수고하고 전도하고 애쓰는 이 땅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, 특별히 마지막 때에 그리스도의 신부들, 신부 영성으로 마지막 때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샬롬.